개인 투자자를 위한 프리미엄 추천주, 투자를 위한 시황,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 하단에 더보기를 클릭하시면 어플을 다운받아 보실 수 있으십니다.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차트가이의 제삼 자 분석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단기 저점에 나온 카카오에 대해 분석한 자료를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자, 그러면은 국내 증시부터 간단하게 살펴보겠습니다. 국내 증시는 공매도 이슈 이후에 저점에 대한 반발 매수세가 강하게 나오며 이런 식으로 상승 전환에 성공한 그런 모습을 보이면서 마감했는데요. 특히나 공매도로 과대 낙폭을 보여준 일부 종목들에 대한 공매 제한 조치는 공매도 심리를 약화시키면서 오늘 반발 매수에 크게 기여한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수급 분석을 조금 더 볼 텐데요. 국내 증시 같은 경우는 전날에 대량의 공매도, 공매도에 대한 외국인의 숏커버링세가 나오면서 지수가 상승했었는데요. 기관 같은 경우는 여전히 지수 방어를 위한 매수세만 보여줄 뿐 시장의 눈치를 보는 모습을 연이어 보여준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상한가 종목도 좀 알아볼 텐데요. 우선 액션스퀘어 같은 경우는 신작 게임 엔비디아에 대한 기대감에 따라 상한가를 기록했고, 한국선재와 조선선재 같은 경우는 조선업 업황 회복 기대감에 따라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오늘의 특정 테마를 좀 보실 텐데요. 조선선재, 한국선재, 씨에스홀딩스 등이 조선 관련해서 크게 급등하는 모습을 보이면서 오늘의 특정 테마는 조선업 관련 테마다, 어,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일부 조선업 테마들이 이렇게 크게 급등을 했었죠. 네, 다시 이제 영상 주제로 넘어와서 저점다운 카카오의 향방에 대해서 좀 알아볼 텐데요. 우선은 저점다운 카카오에 대해서 좀 알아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카카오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전 영상에서 거듭 말씀드렸듯이 당분간은 지수의 향방이 상당히 중요하다, 어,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최근에, 어, 오월 들어서 터진 이슈가 바로 공매도 이슈죠. 어, 이 공매도 이슈가 터지면서 지수가 조금 하락세로 갔는데, 어, 뉴스 기사 보시면은 공매도 첫날부터 일 점 일조 원 넘게, 어, 이런 식으로 공매 물량이 나오면서 특히 외국인이 주도했었죠. 그렇기 때문에, 어, 카카오도 이 지수가 공매도 이슈에 따라 밀리면서 같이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카카오 같은 경우는, 어, 다들 아시다시피 코스피 상위 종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매 허용 종목에 속하죠. 그래서 이제 다른 이제 공매도에 대량의 공매도에 대한, 어, 타깃이 되면서 말 그대로 단기 저점을 터치한 그런 모습을 보여주죠. 그러면은 단기 저점을 이제 터치한 카카오, 다시 한번 반발 매수세가 조금 나와주면서 주가가 살짝 회복했는데 향후에 향방은 어떻게 될지 좀 보겠습니다. 카카오 같은 경우는 우선 지수를 제외한다면은 개별적인 이슈를 따지자면은 아직 상장에 관한 테마가 유지 중이라 볼 수 있겠죠. 어, 코스피 상장 관련 테마, 카카오페이 관련 테마가 남아있고, 또 이제 카카오 엔터테인먼트 관련해서 나스닥 상장 이슈도 갖고 있는 만큼 아직 상장 테마는 유지 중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럼 테마를 유지한다, 어떻게 볼 수 있을까요? 바로 단기 상승에 대한 여력이 존재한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렇다면은 상승 여력은 존재하는데 언제 튈지는 아무래도 이 차트를 통해서 반등 시점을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결론을 내리자면은 일단은 어 상승 테마를 유지하고 있는 그런 카카오이기 때문에 당분간은 차트를 어 봐야 할 카카오다, 어 이렇게 결론을 내릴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은 곧바로 이제 차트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우선은 제가 십일만 이천 원 선이 단기적인 지지선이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이후에 어떻게 됐나요? 딱 이렇게 십일만 이천 원 선을 어떻게든 지지를 해주는 그런 모습이 나왔죠. 살짝 이탈을 했지만은 금방 지지해 주었고, 오늘도 마찬가지로 저점 보시면 십일만 이천 원을 딱 닿는 모습을 보이면서 다시 한번 어, 두 번 연속으로 십일만 이천 원을 지지해 주면서 이 십일만 이천 원 지지선에 대한 신뢰성이 높아진 그런 상황입니다. 그러면은 일단은 단기 저점은 십일만 이천 원으로 확인할 수 있다는 뜻으로도 해석할 수 있죠. 그렇다면은 당분간은 그런 이 십일만 이천 원 선을 기점으로 반등세를 좀 보여줄 가능성이 높은데, 우선은 공매도가 재개됐지만은 세계 증시를 본다면 아직 굳건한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죠. 그렇다면은 우리나라 증시도 다시 이 세계 증시의 흐름에 따라 곧바로 따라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한마디로 공매도 이슈는 단기적인 하락 요인에 속할 수 있다고도 볼 수 있겠죠. 그렇다면은 단기적으로 이제 공매 이슈가 끝나면서 국내 증시가 상승 방향으로 전환을 한다면은 바로 그때가 단기 반등 타이밍이라 볼 수 있겠고, 그 반등 타이밍은 어 머지않아 올 수 있다, 어 이렇게 가능성이 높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다시 한번 튀어준다면은 이 볼린저 밴드 상단 부근인 십이만 원 선까지는 가볍게 다시 한번 튀어줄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어 이렇게 판단할 수 있겠네요. 그럼 여기까지 어, 카카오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슬슬 반격의 서막을 알리는 그런 종목으로도 보이네요. 그리고 본격적으로 저 차트가이의 오전 단타 스트리밍 방송 시작하고 있으니까 매일 오전 여덟 시 오십 분부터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의 성공적인 투자를 기원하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휴일 잘 보내십시오.